감자, 고구마, 무, 고구마. <laughs> 딴 거 있잖아. 딴 거 있어. 어딨어? 딴 거. 애기. 바나나 어딨어? 바나나? 무, 그거는 무. Good morning. 김예찬. 상어 어딨어? 상어? 어. <laughs> 오. 컵에 들어가는 거야. 괜찮아. 나가니까 좋아?
응? 또? 예찬이를 또 산책시킬 거야?
천천히. 꽁이 천천히.
일로 와. 응.
승주랑 같이 들어가.
안녕하세요.
예찬이 앉아. 신발 벗어요. 까, 까 어떡해? 어, 그거 깎아지.
이거 좋아, 영아. 이거 좋아. 스틱.
어.
어, 이런 거 좋아.
안 달아?
안 달아.
어? 그거 살 거야?
아! 이거 살 거야? 아, 눈 다쳐, 눈 다쳐. 그게 뭐야?
이쁘게, 이쁘게. <laughs> 이쁘게 한 번 더. 잉크, 잉크 한 번 더.
야, 영혼을, 야, 얘 영혼을 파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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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잉크, 꽃밭, 꽃받침, 꽃받침 주세요. 어머, 어머, 어머. 해야지.
야, 이거 잘 해먹어라, 이거.
어, 감사합니다, 예찬. 감사합니다.
다섯 개.
옳지.
너 다섯 개, 다섯 개 먹어.
최고. 어머, 어머, 어머.
씹어 먹잖아. 저건 녹여 먹는 거잖아.
응.
이거 많이 시작해, 이거. 애들 좋아해. 응, 콩튀기? 너 먹어. 콩튀기 달래.
또 뽑고 싶어서 할머니 준 거지, 너. 하나만.
어? 어? 하나만! 얘 봐.
알았어. 원래 두 개씩 먹는 거야. 야, 쌀맛 난다.
아니야, 할머니 주지 말고 너 먹어.
안 먹어.
새 거 이제 안 줘.
예찬이 먹어. 이거 먹을게. 응, 끝. 야, 쌀맛 난다.
고소하지?
응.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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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안 돼.
고구마, 당근, 알려, 고구마, 양, 당근.
까까 뺏어 먹으면 안 돼요. 빵빵. 어머, 어머, 눈물 연기. 까까 그만. 물, 물 먹어요, 예찬이 물. 안 돼요, X. 물. 어, X지. <laughs> 안 돼요, X지. 까까 너무 많이 먹었지. 내일 또 먹자. 공룡책 어딨어? 너 컴퓨터랑, 컴퓨터, 컴퓨터로 가야지.
옳지 잘 먹는데, 이거.
컴퓨터로 가야지.
A, S, 옳지. 해봐. 해봐. 아빠, 아빠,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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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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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머? 하기 싫으면 승질대.
아빠. 아빠. 옳지. 빠. 바락 보인다. 숨어, 숨어.
숨어, 어떻게 숨어? 숨어, 숨어.
배웠나 봐.
숨어! 숨었어, 그렇게. 어, 어떻게 숨었어?
배웠나 봐.
숨어! 예찬이 숨어! 토끼 어떻게 해? 토끼, 깡충, 깡충, 토끼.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넘어져. 찹찹찹.
고기 먹어, 먹는 거야, 그거.
입에 쏙!
뺄라 그래. 앙, 해. 먹어봐, 예찬이.
아니, 그냥 먹어. 헉! 오. 냠냠냠냠냠.
와!
뭐야?
이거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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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감사합니다 해야지. 옳지. 이제 네가 줘라.
맛있어? 예찬이 발 어딨어? 발, 아치. 엄마 발.
오, 어디가? 거기다 의자도 뽀뽀했어. 엄마도 뽀뽀. 엄마한테도 뽀뽀해줘야지. 엄마 뽀뽀. 오, 뽀뽀해줘. 오. <laughs> 나비야 어떡해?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우너라. 그거 어떡해? 꽃밭에는 꽃들이 아이고 이뻐. 어는 꽃들이 방긋방긋 웃고요. 어. 꽃밭에야 꽃밭? 꽃밭에 <laughs> 방긋방긋 웃고요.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반짝반짝 작은 별. 어, 반짝반짝 어떻게 해? 어, 반짝반짝 반짝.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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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반짝반짝 작은 별. 어, 어, 노래 부르는 거야. 아름답게 비치네. 뽀뽀 어떻게? 뽀뽀, 뽀뽀 입술. 아니, 그거 말고 뽀뽀 입술 어떻게? 뽀뽀. 이렇게. 뽀뽀. 우 해야지. 우. 아, 뽀뽀 입술. 뽀뽀해줘, 뽀뽀. 응. 아니, 이거 우 이렇게 해야지. <laughs> 알았어, 자. 뽀뽀. 옳지. 어이구, 이뻐. 잘 자. 빠빠이. 어, 빠빠이. 빠빠이 해줘. 안녕. Good night. 사랑해.